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배째라는 선관위입니다. 며칠 전 미국 포스뉴스는 한국의 육삼 대선에서 부정선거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보도했습니다. 그 근거로 구체적인 데이터 분석, 또 전자개표기의 불투명성, 사전투표 조작 등을 제시했습니다. 선관위는 이런 부정선거 비판을 의식했는지 지난 십 일 투개표 절차 시연회를 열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연회는 도리어 부정선거의 빼박 증거들을 보여주는 자체 폭로 시연이었습니다. 먼저 투표함 봉인지를 선관위 공무원들이 직접 뜯어보았는데 그 흔적이 투표함 표면에 전혀 남아있지를 않았습니다. 여러분, 봉인지란 뭡니까? 무엇인가를 봉인해 놓고 도장을 찍은 종이를 말합니다. 이런 봉인지를 떼는 순간 종이는 찢어지면서 도장이 파손되기 때문에 대상물을 열었다는 증거가 확실하게 남는 것입니다. 그래서 봉인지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런데 선관위가 시연회에서 보여준 봉인지는 종이가 아니라 플라스틱 스티커였습니다. 떼어냈을 때 도장이 전혀 파손되지도 않았고 또 스티커를 떼어난 뒤에 흔적이 투표함에 전혀 남지 않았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군가가 사전투표함을 봉인한 스티커를 떼어 보았다는 그런 증거를 전혀 남기지 않을 수 있다는 말이 되는 거죠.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스티커를 봉인지라고 사전투표함에 붙여놓고 무려 오 일간이나 선관위가 보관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도대체 국민을 어떻게 보길래 이런 짓을 아무렇지도 않게 한다는 말입니까? 탄핵 심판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선거인 명부와 실제 투표자 수의 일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서면 조회를 요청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관들은 일거에 기각해버렸습니다. 헌법재판소와 선관위가 한 통속이라는 게 이제 드러난 증거 아니겠습니까? 헌법재판관 여덟 명 중 여섯 명이 각급 선관위원장 출신들이었으니까 뭐, 뭐 부정이 따져볼 필요도 없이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공직선거법 제사십사 조의 이에 의하면 선거일 전에 시군구의 장이 선거일, 선거인 명부를 작성하고 뭐 이와 별도로 사전선거를 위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통합선거인 명부를 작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통합선거인 명부의 작성, 또 선거일 투표소에서 사용하기 위하여 출력한 선거인 명부의 보관 방법, 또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중앙선관위원회 규칙으로 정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공직선거법 규정 때문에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겨놓는 그런 꼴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가족회사 선관위가 일부 법원 판사들과 한몸이 돼서 무, 아, 무소불위의 독립왕국을 만들어서 온갖 비리를 저지르고 있다는 말입니다. 사전투표의 통합선거인 명부를 선관위가 단독으로 작성해서 관리 운영하도록 내버려둔 것이 아, 만악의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선관위는 이 사전투표함을 출입이 통제되고 또 씨씨티비 등의 보안 시스템이 구축된 장소에서 오 일간 보관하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그렇게 홍보합니다. 그러나 씨씨티비는 얼마든지 조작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기존 선거에서 선관위가 공개한 씨씨티비가 자꾸 멈추는 현상이 발생을 했는데 이에 대해서 선관위는 연결된 피씨 용량이 적어서 그렇다라고 변명을 했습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선관위의 변명에 시민들이 경찰이 사전투표함을 스물네 시간 동안 직접 보초를 서서 지켜라 이렇게 요구를 하자 선관위는 경찰력이 부족해서 안 된다고 얼버무렸습니다. 더 나아가서 김영빈 선관위 사무총장은 백 가지 의심스러운 문제는 다 막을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하자면 배치라는 식이죠. 이런 선관위를 그대로 놔두면 대선을 치르겠다는 것은 뭐 정말 국민 사기극일 뿐입니다. 지금 당장 법 개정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현행법 하에서도 부정선거 여지를 줄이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부정선거 막아내고 자유 대한민국 반드시 지켜냅시다.